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넝마조사TV의 장태성입니다. 자, 저는 오늘 이 넝마조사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유튜브를 또 하기로 작정을 하고 시작을 오늘 했습니다. 또 특히 오늘은 우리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가 또 요 지나다가 저를 또 찾아뵙게 됐어요. 이 친구가 요즘 몸이 많이 아프잖아요. 근데 우리 조사님들도 많이 좀 이봉주 선수 사랑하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신발 두 짝을 신고 전 세계를 누빈 그런 마라토너 아닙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봉주 선수가 오면은 같이 저쪽 낚시터에 앉아서 낚시도 좀 해보고 이렇게 할 건데요. 여기는 캠피그라운드, 이 낚시터는 제가 낚시 말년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또 나를 위해서 마련한 그런 장소입니다. 저 우측에는 저수지를 조그맣게 또 만들어서 자비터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제 뒤쪽에 보이는 건 손마터입니다. 오늘 손님들이 많이 오셨다가 나가시고 또 지금도 많이 계신데 그렇게 만들었고, 이쪽 좌측에는 또 창고가 크죠. 한 400평 되는데 안쪽에 실내 낚시터를 또 이렇게 만들 그런 예정으로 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올 가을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 여러분들 추울 때 오셔서 낚시하시면 손맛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자, 우리 이봉주 선수가 이 낚시를 배운다 그러니까 조구업체들도 많은 관심들을 갖고 또 방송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하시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진짜 우리 조사님들도 이봉주 선수가 우리 낚시계로 <laughs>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봉주 선수와 낚시하는 모습 그리고 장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오늘 마치고 저는 또 낚시를 할 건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잠시 후 이봉주 선수가 오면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낚시터가 엄청 크네요.
아유, 어떻게 낚시점까지 이렇게 오셨습니까?
이봉주 선수가 여기 오셨어요.
네.
몸이 많이 안 좋아 보이죠?
아, 글쎄요.
<laughs>
예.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네. <laughs>
모든 국민이 다 바라는 바 아닙니까? 그죠?
글쎄요, 그래요.
예, 저도
아, 이봉주 선수 이제 평생 마라톤 하느라고, 어? 얼마나 힘들었어요. 평생 운동만 하셨으니까 이제는 이제 뭐 나이도 있으시고 또 몸도 불편하시고 하니까 낚시 배워서 좋은 힐링 하세요.
네네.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건강에도 좋고, 예, 좋습니다.
예, 예.
아, 저도 뭐 지금까지 계속 마라톤만 해가지고 딴 걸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또 낚시에 또 이제 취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심심 수영하는데도 괜찮고. 예.
살림망이에요.
아, 고기 잡아야 되겠다.
넣어놓는 살림망.
너는 예.
이 살림망에 고기를 넣어놓으면 고기가 시끄럽지 않아. 푸석푸석거리지 않고 조용히 있다가 나중에 방생할 때까지 조용히 있다가 가.
아, 예.
이게 호텔 살림망이에요.
아, 호텔 살구나.
되게 좋아요. 네. 요거는 이제 파라솔.
아, 파라솔.
네, 파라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자.
예.
이거는 이제 이스케이프에서 제일 편안한 의자야. 네.
야, 최고급이네.
아,
편안한 의자고, 여기 보면 이제
우와.
딱 봐도 편안하게 보여.
지금, 예. 그 다음에 이 낚시 가방.
가방 최신형. 우와.
낚시 가방 이거 아직 출시 안 된 거예요.
<laughs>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세트로다가 소품 넣어갖고 다니라고 드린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요렇게 받침틀하고 세트예요.
음,
네.
받침틀하고 세트고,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그 양어장에서 큐브 쓸 때 낚싯대 두 대 필 때 쓸 수 있는 그 앞받침대고, 그 다음에 낚싯대는 여기 이렇게 들어있고, 네, 낚싯대는 추가적으로 더 있어야 되는 거고,
예, 예.
음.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소품 같은 거 넣어서 다니라고 이렇게 해놓은
소품 가방. 오.
아, 뭐, 낚싯바늘이라든지 뭐, 이렇게, 예.
거예요. 네, 여기에다가 뭐 떡밥 같은 것도 넣고 뭐 이것저것 넣어야 돼요. 이게 보면은
됐어.
이거 꿈 같아. 낚시꿈.
온 것 같아? 예, 예.
<laughs>
모자 참. 이야.
뭐야, 예.
<laughs> 멋있어요. 완전 낚시꾼 됐네. <laughs> 예, 좋아요?
아, 됐습니다. 이제 가시죠. <laughs> 잡으러 가시죠.
<laughs> 예. 그렇죠. <laughs> 갑시다. 왔어? <laughs> 차 많이 밀리지?
아유, 아유, 안 돼.
예, 아이고, 고생했네.
예, 예. 아유.
아우, 차 많이 밀리지 않아?
아, 차 좀 많이 밀렸어요.
예.
오늘 주말이라서
어때? 야, 아니, 전번에 왔을 때보다 좋아진 것 같아.
좀 퍼졌죠.
그치?
<laughs>
<laughs> 야, 이거 보니까 반갑네. 그리고 오늘 여기 저 내가 개장하는 날인 거 알고 왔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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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손님들이 많이 왔었어. 여기 뭐 캠핑도 하고.
아, 그러게 먼저보다는 손이 많이 왔네요.
예. <laughs> 예.
아, 그래서 제가 요즘 몸도 안 좋고, 아, 또 형님도 또 한참 이렇게 또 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람 쐴 겸 해서 이렇게
<laughs> 그래, 그래, 고마워. 아유.
예, 아이고, 어려운 걸음 했네.
내려왔어요. 아, 네네.
아무튼 왔으니까 여기 또 조급업체 사장님들이 우리 봉주 온다니까 막 관심이 많어.
네네. 아, 정말요?
그래서, 예, 그래서 뭐 편한 의자도 주신다고 하고 그러네.
아, <laughs> 네네.
뭐 어떻든 간에 낚시를 하려면 다 필요한 거니까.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따 저기서 좀 받고 해주고 낚시하는 거 잠깐 구경하고 놀다가 저녁 먹고 그러고 놀다 하자고.
예. 아, 그래요.
<laughs> 재밌게.
나도 한번 예전부터 낚시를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예. 그래, 그래.
예, 그래서 오늘 또 기회에 온 김에 한번 형님한테 <laughs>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내가, <laughs> 자, 우리 동생 어렸을 때 만나고 큰 뭐 신발 두 짝 가지고 전 세계를 제패한 사람 아니야.
그 전에 그 <laughs> 경주에 계실 때, 그때 제가 뭐야, 하프 마라톤 한국 신기록도 거기서 세운 거 아니에요, 그때.
<laughs> 아, 경주했을 때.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맞아요.
그때. 그리고 또 동아마라톤 때도 내가 옆에 있었고, 그때는 정말 진짜 옆에 있었는데, 그동안은 내가 좀 소홀했지?
맞아요. 그때도 우승할 때. 아유, <laughs> 아, 진짜.
<laughs> 이해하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 한번 갖자고.
예, 예.
예, 그래.
네네, 그래요. 예.
자, 하여튼 나오는데, 지금
아, 근데 저 진짜 이런 거 처음 봐요.
전부지.
예.
<laughs> 이 의자 회사 저 부장님 오셨어.
아, 네네.
그래가지고 우리 이봉주선수 편하게 앉아서 낚시도 배우고 하라고 의자를 또 가져오셨네.
예, 예. 아, 정말요?
이쪽으로 와봐요. 부장님 <laughs> 인사하시고.
아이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고맙습니다.
아,
네.
지금 낚시를 그렇게 오래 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 처음 입문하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네.
이런 게 많이 필요했는데, 고맙습니다, 부장님. 일부러 먼 데서 오셔가지고.
아유, 네. 건강에 좋으시라고
아, 근데, 아,
예.
지금 이거 앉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아,
<laughs>
힐링하시고 빨리 쾌차하십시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봐라, 우리 전 낚시인들이 니를 걱정하고 있단다, 지금.
<laughs>
<laughs> 빨리빨리 힐링해가지고 나서가지고 낚시도 하고 운동도 이제 또 하고 해야지.
예. 아, 그렇죠.
네, 빨리
그럼.
예.
나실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낚시를
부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힐링해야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한번 여기 앉아봐봐, 앉아봐봐.
네네.
어우. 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 야, 되게 편해.
편하지? <laughs> 내가 이제, 예.
예. 근데 딱 펴지는 느낌. <laughs>
<laughs> 확 펴지는 느낌이야?
거기 봐봐.
오,
딱 보여요. 펴지지?
오, 그렇구나.
아, 이거 진짜 장비가 진짜 좋네. 이거.
자, 제가 물그릇. 어?
예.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먼저 한번 시범 보여줄게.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바람 부는 쪽으로, 지금 바람이 많이 불잖아. 그럼 바람 부는 쪽으로 싹 던지면은 야, 하나 떨어졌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면은 딱 얹어놓고 찌가 이제 쫙, 예.
아, 그렇구나. 예. 찌가 딱 섰네.
여기서 이제 찌가 쭉 올라오면 탁 채우면 되는 거야.
쭉 올라오면 잡힌 거예요?
예. 예. 케어해가지고 국민들한테 더 큰 희망을 줘야지. <laughs> 예, 다들 좋아하시더라고.
아, 그렇죠. 아, 야, 그거 오! 오! 아, 잡히긴 하네. 아, 얼마나 돼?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오야. 오, 야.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는 게? 아, 이거 꼬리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니에요? 꼬리까지? 아, 꼬리까지. 25.
나린이 아까 장난쳤잖아. 마스크 먹고서. 그거 어딨어?
엘사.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걸 틀었는지가.
멀리까지 오셨네.
너무 좋아.
믿음네요.
그래? 그럼 이 정도 먹어.
캐로로. 소리 들려? 아니, 김영호, 안 추워? 이거 더, 옷 입어. 너 감기.
너도 해봐.
자기는 거리가 안 나가서 안 죽어.
어?
이게 이렇게 하면.
문 열었어? 금방 갈걸? 그렇지.